오늘은 호박을 아직 지지대를 세워주지 않은 호박들을 이게 좀 오늘은 세워줄까 해요.
잠깐만. 이 호박, 호박들 줄기가 늘어졌어, 늘어졌어.
예, 음.
이걸 타고 올라와, 이걸 타고 올라와. 서로 막 엉켜가지고.
어, 나는 이 용규가 신기해, 이렇게.
음, 한약재로
어, 항암제 좋은데.
항암제에 좋고요.
음,
항염, 항염, 소화에도 좋고.
어.
제가 한의사이다 보니까 여기 한약재를 몇 가지를 심었어요. 그 중에 이 민들레, 한의학적인 이름은 포공영인데요.
민들레 줄기가
이게요, 아주 좋은 어, 한약재예요.
많이 했었는데 이런 풀 같은 거
어, 소화 안 되고 변비 심한 분들한테 아주 좋아요. 어, 그런데요, 이 몸이 아주 차고 냉한 분들한테는 이 그 민들레 포공영이 어, 냉한
다
자라기 때문에 그, 그 타고 올라가라고 나무 일종의 버팀목을 달아주는.
음식이거든요. 어, 그런 분들한테는 이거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. 몸이 따뜻한데 유장 소화가 안 되고 변비가 심한 분들이 드시면 아주 효과가 좋은 아, 민들레예요.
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올려요. 이런 이 줄기 다 이렇게 하나씩 올리고 있습니다. 햇볕을 볼 수 있게끔 햇볕을 봐야 이파리가 줄기를 더 하나씩. 그리고 그 다음에
요즘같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자가격리 중에 집에서 활동하는 폭이 좁아지잖아요. 운동도 못하고 하는 게 한계가 있고, 그럴 경우에 소화들이나 변비가 심하게 생기죠.
음,
몸이 냉하지 않고 따뜻한 분들한테는 이 민들레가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.
아까 많이 했었는데 이런 풀 같은 걸로 우리가
오늘은 참 많이 민들레를 수확을 했네요. 아, 이거 가지고 김치 담는 것처럼 어, 담아 먹으면 돼요. 음, 아니면 삶아서 나물을 해 먹어도 아주 좋고요. 어, 집에서 하니까 아주 신선하고 유기농으로 어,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아주 크지 않고 적당한 크기에 연하고 맛이 있어요.
민들레를 깨끗이 씻어서 바나나와 같이 주스를 해 먹어도 어, 아주 부드럽고 어, 좋아요.
더 자라게 놔두고 너무 어리니까.